이태원 참사 3주기 별이 된 159분의 희생자분들을 추모합니다. 사무치는 그리움 속에 통한의 세월을 보냈을 이태원 참사 유가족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존재 이유입니다. 그러나 3년 전 오늘 국가는 없었습니다. 새 정부에서 윤석열 정권 시절 은폐된 진실이 하나 둘 드러나고 있습니다. 공권력이 권력자를 지키느라 국민을 외면하는 일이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국가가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기본 책무를 다하는 나라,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가 꼭 만들겠습니다. 천년 고도 경주의 빛이 세계를 비추는 APEC 정상회의가 오늘 시작됩니다. 아시아 태평양 21개국 정상들이 대한민국 경주에 함께 모여서 인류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논의합니다. APEC 회원국 간의 연결을 강화하고 디지털 혁신 촉진으로 세계 번영의 미래를 여는 새로운 장이 될 것입니다. 경주 APEC은 내란을 극복한 대한민국이 세계를 선도하는 민주주의 국가로 복귀했음을 당당히 알리는 컴백 무대입니다. 이번 정상회의가 대한민국 외교 지평을 넓히고 경제 도약의 모멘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APEC 개막 이후에 진행되는 미국, 일본, 중국과의 양자회담도 국익에 부합하는 큰 성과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동북아 평화를 견인할 수 있는 트럼프와 김정은과의 회담도 성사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국익 앞에는 여야가 따로 없습니다. 국익을 위해서 총력을 다하는 이재명 정부의 노력에 국회도 힘을 모아야 합니다. APEC 기간 동안 국민의힘의 무정쟁 협조를 거듭 촉구합니다. 3분기 GDP 성장률 1.2%는 이재명 정부의 민생회복 노력이 거둔 값진 성과입니다. 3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증가한 민간 소비가 성장을 견인했습니다. 내란으로 얼어붙었던 내수 경기에 활력을 불어넣은 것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힘이 컸습니다. 물꼬를 튼 소비 증가 흐름이 안정적인 경제성장 물줄기로 이어져야 합니다. 시장은 사상 첫 코스피 4천 돌파로 정부의 노력에 응답했습니다. 국민이 먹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민주당은 유능한 민생정당으로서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경제는 민주당입니다.
어제 있었던 한화오션과 거제통영고성 조선노조의 476억 손배소 취하 합의를 뜨겁게 환영합니다. 대승적인 결단을 내려준 노사 양측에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노사 갈등을 상생으로 마무리한 이번 합의는 노란봉투법 통과 이후에 1호 모범 사례입니다. 이 합의가 노란봉투법이 안정적으로 노동 현장에 안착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저도 노동의 가치가 존중되는 사회를 위한 민주당 노동존중 실천단장으로서 노사가 상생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